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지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피팔 플러스 제품인데요. 기어는 시마노 알투스 팔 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안장은 푹신한 라텍스 안장이 장착이 되었고요. 네, 프레임 차체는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브레이크 방식은 V브레이크, 휠은 이십에 사공육 사이즈고요. 실드 베어링 wheelset이 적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타실 수 있는 신장은 백사십 초반부터 백팔십 초반까지 타실 수 있고요. 앞에 보시는 컬러는 신규 컬러인 딥 그린이라고 하는데요. 이 컬러는 실버 파츠에 안장하고 그립이 브라운 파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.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돋보이는 컬러입니다. 네, 입문자로 타시기에는 가장 가격도 좋고 가성비도 좋은 자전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. 브레이크를 좀 더 강조를 하자면 이 제품은 이제 V 브레이크 앞서 얘기를 했었는데요. 유압 브레이크 방식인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마다 느낌은 틀릴 수 있지만 입문자가 타시기에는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금액인데요. 금액은 삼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 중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희망이 있으신 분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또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